여러분, 스테이블코인 1등 테더가 요즘 금을 미친듯이 사모으고 있다는 사실 알고 있나요? 단순한 코인 회사가 아니라 이제는 웬만한 국가 중앙은행급으로 금시장의 큰손이 됐습니다. 도대체 테더는 왜 이렇게 금에 집착하는 걸까요? 첫 번째 이유는 테더가 미국의 규제권 밖에서 아주 자유롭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미국에서는 스테이블코인 법안을 만들어서 발행사들 보고 현금이나 국채만 들고 있으라고 압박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테더는 아직 이 법의 직접적인 감시를 피해서 국채 수익률뿐만 아니라 금값 상승 이익까지 야무지게 챙기고 있는 겁니다. 규제의 틈새를 아주 영리하게 파고든 거죠. 두 번째는 바로 생존 전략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 미국이 러시아의 달러 자산을 꽁꽁 묶어버리는 걸 보면서 테더는 깨달았습니다. 언제든 우리 달러 자산도 동결될 수 있겠구나 하는 위기감을 느낀 거죠. 그래서 정치적으로 압류하기 힘든 실물 금을 포트폴리오의 핵심 방어수단으로 선택한 겁니다. 달러가 무기화되는 세상에서 금이라는 방패를 든 셈이죠. 세 번째는 신뢰도와 수익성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겠다는 전략입니다. 테더는 아예 금가치에 연동되는 테더 골드라는 코인까지 발행하고 있어요. 단순히 가상화폐만 찍어내는 게 아니라 진짜 금을 잔뜩 가진 디지털 금 금고 역할을 자처하면서 투자자들에게 안심하라고 말하는 거죠. 금값이 오르면 테더가 보유한 자산가치도 튼튼해지니 회사 입장에서는 완전 일석이조 아니겠어요? 결국 테더는 달러 패권이 흔들리는 틈을 타서 자신들만의 거대한 금제국을 건설하고 있는 겁니다. 스테이블 코인의 발행량이 늘어날수록 금시장의 가격 결정권도 테더의 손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돈의 흐름을 따라가면 세상이 보입니다. 삼쿠라스하우스, 돈으로 세상 해석하는 채널. 구독, 알림 안 하면 손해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